8일 만에 자전거를 끌고 동네 산책을 했다. 어렸을 때 들었던 칭찬이 생각났다. 너는 눈 빼면 시체야. 지금 생각하니 무시무시한 칭찬이다. 그러나 그 칭찬은 잠수종과 나비의 작가와 나를 엮어주는 고리가 되었다. 신륵사 주변을 산책하며 손등에 대한 콤플렉스를 떠올렸다. 10대 시절 친구가 내 손가락이 길고 가늘어 예쁘다고 칭찬했다. 중년에 이르자 검은 점들이 핀 손등을 자꾸 뒤집어 놓곤 했다. 손등은 밉지만 내겐 아직 예쁜 손바닥이 남아있다.